안녕하세요, 리치입니다. 저번 주 저의 예상대로 코스닥은요 이쁘게 상승을 주는 모습이에요. 물론 코스피도 상승은 줬어요. 하지만 저항대에 도달했거든요. 박스권으로 조정을 줄 수 있는 자리로 보여지고요. 코스닥은 조금 더 가파르게 상승을 줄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여전히 코스피보다는 코스닥이 저는 차트가 이쁘고 더 크게 상승을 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럼 이번 주는 코스피, 코스닥이 어떤 방향으로 갈지 분석을 해보고요. 돌아오는 일월 둘째 주 단기적으로 어떤 섹터를 공략해야 수익이 날 수 있는지 한번 같이 살펴볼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음모론적 이야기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코스피부터 볼게요. 이천사백십사 바닥을 확인하러 하락할 수 있는 조정이 예상되는 차트의 모습이에요. 만약 더 여기서 상승을 준다 하면 이천오백팔 피 정도 상승은 줄 수 있지만, 만약에 여기까지 한 번에 상승을 주면 또 이런 조정, 가파른 이렇게 또 올렸으면 이런 조정이 한 번 더 올 수 있어요. 그래서 차라리 지금 구간에서 한 번 내렸다가 여기를 돌파하면서 이렇게 가는 모습이 조금 더 이상적이긴 하거든요. 코스닥은요 일단 강하게 저항대를 돌파를 했어요. 거래대금도 동반했죠. 지금 자리에서 누르기보다는 가파르게 상승을 줘야 되는 자리예요. 그래서 일단 칠백십 피를 돌파를 해서 여기에 양봉으로 안착을 하면 어, 여기 칠백사십삼 피가 또 강한 저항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가파르게 상승을 주고 다시 한번 바닥을 확인하러 가는 하락을 예상하면서, 만약에 코스닥이 여기를 돌파하지 못하고 저항대를 맞고 하락을 하면요 그때 코스피가 상승을 줄 수 있을 거라고 예상을 해요. 그러면 일단 삼성전자부터 차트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저번 주 분석을 했을 때 오만 사천사백 원 위 종가상 안착하고 양봉이어야 된다고 했는데 어떤 모습으로 끝냈냐면요 저항을 맞았어요. 그리고 위에 꼬리를 살짝 달았죠. 그렇기 때문에 다이렉트로 상승을 가기보다는 여기 삼천육백 원 정도 한번 하락을 줬다가 어, 상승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에스케이 하이닉스는요 돌파하지 못해요. 여기 강한 저항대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조정을 크게 받을 수 있는 자리라는 거 참고하시고, 코스닥의 경우 에코프로 볼게요. 에코프로가 드디어 상승을 했어요. 이거 세력이 이제 상승 turnaround로 만든 매집봉이에요. 근데 너무 꼬리가 짧죠. 이러면 추가 하락이 나올 수 있거든요. 일단 저항을 돌파하지 못했어요. 단기적인 구간에서. 그렇기 때문에 오만 칠천팔백 원에서 오만 팔천사백 원 여기를 강한 지지선으로 바닥을 잡는 게 중요해요. 에코프로 비엠도 상승 추세 turnaround 했지만 저항을 맞았거든요. 에코프로랑 같은 모습이에요. 여기 십만 구천이백 원 한 번 더 하락을 주고 여기를 강한 지지선으로 바닥을 만들고 상승을 조금 더 줄 수 있을 거라 보고요. 포스코홀딩스는 turnaround 했어요. 하지만 지금 이차전지가 바로 다이렉트로 쏘면서 갈 수 있는 자리가 아니고요. 단기적으로 상승을 주고 다시 한번 조정을 받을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요. 추가 상승을 준다고 해도 여기에 낚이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포스코홀딩스는 이십오만 사천오백 원 여기를 한 번 더 바닥으로 만들어주는 작업이 필요해요. 그래야 안전하게 상승을 주면서 크게 조정 없이 갈 수 있는 그런 자리고요. 엘지 에너지솔루션은 여기 삼십사만 팔천오백 원 바닥 확인 필요해요. 여기 바닥을 다져야 안전하게 상승할 수 있어요. 이렇게 가파르게 가면 안 돼요. 가파르게 가면 조정 크게 와요. 결국에 여기까지 조정 받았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삼십사만 팔천오백 원을 정확하게 두드리면서 바닥을 가지고 나서 상승이 나와야 크게 갈 수 있는 그런 형태의 자리예요. 바이오 섹터 시총 상위 종목들 위주로 볼게요. 알테오젠은 십만 이천오백 원. 여기를 이탈하지 않고 지키는 게 중요해요. 여기 이탈 안 하고 지키면 상승 줄 수 있고요. 셀트리온도 지금 모습은 나쁘지 않거든요. 여기서 이렇게 수급만 들어온다면 크게 상승할 자리를 한번 만들어 가고 있는데 셀트리온이 천육백 원 여기에 강하게 안착해줘야 돼요. 지금 그, 이 동안에 있었던 거래대금보다 크게 터지는 거래대금을 동반하면서 어, 십팔만 천육백 원 종가상 양봉으로 강하게 안착만 해준다면 그 다음에 크게 수급이 들어왔을 때 한 번 더 크게 상승을 줄 수 있는 그런 자리. 하지만 수급이 들어오지 않고 십팔만 천육백 원 여기를 저항을 맞는다면 다시 한번 하락을 줄 수 있는 그런 자리예요. 에이치엘비는 지금 저항대 또 다시 한번 도달했기 때문에 돌파라기보다는 조정을 받을 수 있는 자리고요. 대략 칠만 천사백 원 정도 조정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를 확인하고 가야 에이치엘비가 크게 조정 없이 상승을 더 줄 수 있거든요. 중요한 거는 이게 어떻게 상승을 준 거냐 하겠지만 자세히 보면요. 이 사거래일 동안 하나, 둘, 셋, 넷 합친 거래대금 삼천억 정도 돼요. 대략. 그러면 세력은요, 이 삼천억이라는 돈을 한 번에 쏜 게 아니라 나눠서 사거래일 동안 삼천억을 썼어요. 그러면 이거는 세력이 돈을 썼기 때문에 이제 개미털기 한번 할 자리가 왔다는 거죠. 제 말은. 그래서 요런 거래대금은 나눠서 썼다. 한 번에 쏘지 않았다. 이런 것도 여러분들이 보면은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어, 팔만 팔천구백 원. 여기만 크게 이탈을 하지 않으면요, 상승을 줄 수 있고요. 근데 만약에 구만 팔천구백 원을 이탈하면요, 어, 또 크게 조정받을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돼요. 한올 바이오파마는 지금 너무 가파르게 상승을 줬어요. 쉬지 않고 쭉 상승 줬거든요. 이러면 위험해요. 이렇게 다이렉트도 갔기 때문에 다시 한번 조정을 크게 받을 수 있어요. 충분히 하락을 나오고 바닥을 다지는 걸 확인하고 접근하는 게 더 좋을 것 같다. 그리고 요즘 관심 있게 보는 섹터가 철강 섹터거든요. 지금 포스코 스틸리온이 상승을 주기 위한 자리를 만들었어요. 단기 상승이. 그래서 대략 지금 포스코 스틸리온이 상승을 준다면 삼만 삼천 원 정도 상승을 줄 수 있을 거라 보고요. 만약에 가파르게 상승을 준다 그러면 삼만 칠천 원 정도 쓸 수 있거든요. 빠르게 상승을 할 경우에는 이 정도 가능한 건데, 만약에 가파르지 않고 적당히 상승을 준다면 삼만 삼천 원 정도 상승을 줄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 대형주잖아요. 그죠? 대형주기 때문에 상승을 주면 당연히 어, 중소형주 철강 섹터도 함께 갈 수 있거든요. 그렇게 연결을 지어야 해요. 그래서 저는 단기성으로 철강 섹터 여러분들이 한번 중소형주에 뭐가 있는지 보시고 어, 소량권 매수를 해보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돌아오는 일월 둘째 주에 웹툰 관련주를 관심 있게 본다면 단기적으로 수익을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일단 제가 본 결과 미스터블루, 와이랩, 디엔씨미디어, 그리고 미투온, 핑거스토리, 그나마 웹툰 관련주 중에서 어, 상승을 좀 줄 수 있는 종목으로 제가 보기에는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일단 미스터블루는 사십 원 내에 바닥 확인이 필요해요. 지금 마지막 거래일에 너무 매수세만 강했기 때문에 개미들이 저기 많이 붙어있을 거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 사십 원 여기들 이탈을 하는지 안 하는지 확인을 하고 매수가 들어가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일 차 저항이 팔십 원, 이 차 저항이 천사백 원이에요. 확인하면서 분할 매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와이랩 매수세만 너무 붙었다, 그죠? 그러면 당연히 한번 털고 갈 거란 말이죠. 그러면 사천이백팔십 원 내외에 여기를 바닥으로 확인하고 하락을 주고 나서 상승을 줄 수 있을 거라고 예상을 하고 일 차 저항이 사천칠백오십 원일 대, 대략 보고 있고, 만약에 여기서 수급이 붙어서 더 큰 상승을 준다 하면 천사백 원대 여기 이 차 저항 볼 수 있어요. 디엔씨 미디어 여기 이만 칠백오십 원 크게 이탈을 하지 않으면요, 여기서 수급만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일 차적으로 한 사천칠백오십 원 정도 상승을 줄 수 있고요. 만약에 여기서 조금 더 상승을 준다고 하면 이만 칠천삼백 원에서 어, 이만 정도 상승을 줄 수 있을 거라 보여져요. 이거는 수급이 들어왔을 경우에요. 그냥 일반적으로 상승을 주면 대략 이만 사천칠백오십 원까지는 단기적으로 상승을 줄 수 있다. 그리고 미투오는 여기 구십오 원. 여기를 크게 이탈을 하지 않고 지켜주면 일 차 저항이 천구백팔십 원 정도 보이고요. 이 차는 사십 원대를 예상을 해요. 이천백사십 원이 이 차 저항이니까 월요일에 지켜보다가 하락을 주는지 안 주는지 확인해서 공략해보면 괜찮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핑거스토리 이천오백팔십오 원 여기 내외를 지키는 게 중요하고요. 만약에 여기서 수급이 붙지 않으면 크게 조정받을 수 있는 자리니까 핑거스토리는 조금 조심하면서 접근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수급, 수급이 들어오면 거래대금이 터지면 삼천삼백육십오 원 이 정도 상승은 줄 수 있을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주고자 만든 영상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기준들을 세워서 본인이 매매에 접근을 한다면 더 좋을 것 같고요. 모든 투자의 책임은 투자자에게 있어요. 저는 이거를 추천이라기보다 매매를 하라기보다 어, 공부 영상으로 이렇게 접근을 해보면 좋겠다 영상을 만드는 거지, 이거를 꼭 사세요, 투자해서 수익 내세요 이런 영상이 아니니까 이 점은 항상 참고를 하길 바랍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 두산 로보, 어, 유일 로보, 아니면 로보로보, 로보티즈, 로보스타 어, 이런 종목들을 보면 지금 공통적인 특징이 뭐냐면요, 상승을 줄 수 있는 자리가 아니에요. 절대 상승을 줄 수 없는 자리인데 지금 무리하게 갭을 띄우면서 갔단 말이죠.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무려 갭을 띄우고 상한가를 만들고 더 쌌죠. 이거 굉장히 위험한 자리예요. 제가 볼 때는 이거 세력이 한번 털었어요. 이제 거래대금 터지면서요, 장대 음봉이 터질 수 있는 그런 위험한 자리거든요. 그래서 아주 격한 하락이 예상이 되면서 어, 에코프로도 이렇게 상승을 주고 어떻게 됐어요? 패대기 맞았죠? 로봇주가 지금 무리하게 상승을 줬기 때문에 고점에 지금 개미들만 물리는 그런 상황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이거 수익 중이신 분들은요, 길게 가져가지 마시고요, 차익 실현하시고 수익 챙기세요. 익절하세요. 진짜 고점에 물려서 탈출하기 어렵고 굉장히 오랜 긴 시간이 걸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꼭 참고하셔서 어, 로봇주로 피해를 보시는 분들은 없었으면 좋겠어요. 로봇주가요 지금 주도 섹터가 아니에요. 테마주의 성격이에요. 테마주는요 반짝 상승하고 죽기 때문에요, 개미들이 고점에 쉽게 물릴 수가 있어요. 주도 섹터는 주도 섹터의 종목들이 순환매를 해요. 한번 얘 상승 주고 하락 주면 또 다른 종목이 튀고 다른 종목이 튀고 이런 식으로 가는데 상승 줄 수 있는 자리가 아닌 자리에서 모두 다 일제히 터졌어요. 일제히 갭을 띄우고요. 빈대, 초전도체도 테마주죠. 정치 테마주도 테마주예요. 어때요? 격하게 상승을 주고 격하게 패대기를 맞죠. 지금 로봇주가 그런 성격의 테마주인 거예요. 주도 섹터 절대 아니에요. 일단 내년 중국에서 휴머노이드 로봇이 출시가 될 예정이래요. 그리고 중국이 뭐 로봇이라든지 양자 컴퓨터, 드론 이런 분야에서 정말 엄청난 우위래요. 미국보다. 사족보행 로봇이 대략 이백오십만 원 정도의 이게 로봇계래요. 저의 개인적인 음모론이에요. 저의 생각이에요. 머스크가 왜 트럼프에게 돈을 쓰면서까지 정치판으로 끼어들었을까? 제가 볼 때는 중국 견제를 하기 위해서 그런 것 같아요. 중국의 로봇 독점을 막기 위해서. 그리고 또 중국은 대량 생산이 가능하잖아요. 그러니까 머스크도 물론 여기에 관심을 보이지만 중국이 무서운 거죠. 정치를 이용해서 이 중국의 독점을 막기 위해서 트럼프에게 대선 기간에 돈을 쓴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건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그냥 듣고 흘리면 돼요. 알겠죠? 이거 기사 볼게요. 중국 로봇계 머스크도 관심을 갖고 있대요. 머스크가 뭘 하는지 보면 그 돈을 벌 수 있다고 했잖아요. 주식으로. 그래서 일단 로봇주는요, 여러분들이 갖고 계시다면 차익 실현하셔서 현금으로 확보하시는 게 안전하고, 차라리 현금 확보해서 제가 말씀드린 웹툰 관련주로 단기적으로 상승 주면 수익을 이어갈 수 있는 일타 쌍피를 노리라는 거예요. 알겠죠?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로봇주로 피해를 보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그죠? 그래서 여기 웹툰 관련주에서 또 종목 선택 잘 해가지고 수익을 본다면 더 좋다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이 고점에 물리는 개미가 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기에 뭐 자세한 가이드라인이 잡힌 매수가라든지 매도가라든지 어디가 저항인지가 궁금하신 분들은 멤버십 영상이기 때문에 제가 다 가려, 가렸고요. 멤버십을 통해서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